위드윈 창업 플랫폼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위드윈 창업 플랫폼은 모든 회원분들께 창업을 시켜드리고 자신만의 사업을 시작하게 해주는 플랫폼입니다. 일 인 기업, 도매몰, 렌탈사업, 영업 등 다양한 옵션과 혜택들이 있습니다. 시작하시는 방법은 간단합니다. 우선 상호와 함께 전화번호, 계좌번호, 주소를 신청서에 작성합니다. 그리고 이십만 원의 관리비를 납부하시면 회원으로 등록이 완료됩니다. 관리비는 처음 한 번만 내시면 됩니다. 이후로는 육 개월마다 누적 포인트를 이용해 관리비 대신 결제 및 납부하실 수 있습니다. 위드윈에는 크게 창업 옵션과 영업 옵션이 있습니다. 우선은 창업 옵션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기본적으로 모든 창업자 회원분들께 본사는 창업 플랫폼을 분양해드린 다음 온라인 도매몰을 생성해드립니다. 자신의 도매몰에 무엇을 올릴지는 고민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본사에서 기본적으로 각종 물품들을 원산지 생산가로 들여오고 있습니다. 웰크리 간장 삼 종 세트를 예시로 들겠습니다. 홍게 간장, 전복 간장, 참치액 오백 밀리리터 묶음입니다. 인터넷 쇼핑몰에 검색해서 가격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위드윈 창업 플랫폼에선 세 개 합쳐 일 세트에 단돈 사천이백 원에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자신이 기존에 운영하던 사업이나 매장에도 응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 경쟁력에서 우위를 점하거나 큰 마진을 얻으실 수 있습니다. 일반적인 물품들 뿐만 아니라 명절이나 기념일을 위한 선물 세트 또한 카탈로그에 있습니다. 여기서 본사인 연승은 마진을 거의 챙기지 않습니다. 도매몰을 운영하는 창업자분들께 물품을 공급가 그대로 제공해드리는 플랫폼으로서 이해하시면 됩니다. 가입을 위한 신청서를 작성하신 후 첫 관리비 이십만 원만 내시면 누구나 위드윈 창업 플랫폼의 창업자 회원이 되실 수 있습니다. 독점 상품과 같은 특별한 계약은 대면 및 방문 상담을 통해서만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 명절과 성수기를 위한 선물 세트 또한 준비되어 있습니다. 더 나은 창업자 모집, 소비자 접근성을 위하여 현재 본사에서는 가맹점과 지사를 모집 중입니다. 자세한 내용은 대면 및 방문 상담을 통해 진행하실 수 있습니다.